비상계엄 선포 이후 작성된 위 메모를 보면 방첩사령관은 합수본부장으로서 정치활동 금지 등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음. 이에 따라 경찰의 수사 준비를 위해서 소수 인원에 대한 위치 확인 요청을 한 바 있음. 이라는 내용이 확인이 됩니다. 이때 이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다는 게 일단 무슨 의미입니까?
그러니까 또 이제 또 똑같은 패턴인데요. 메모에 써 있는 그냥 내가 내 마음대로 쓴 메모를 왜 제가 이 자리에서 정식 보고서도 아니고 나 혼자서 일기 쓴 그 word by word 단어 하나하나를 제가 왜 설명을 해야 됩니까? 저거를 내가 어디 가서 무슨 누구한테 보고를 했습니까? 저거를 누구랑 공유를 했습니까? 저걸 가지고 무슨 행위를 했습니까? 저걸 내가 이 자리에서 왜 설명을 해야 되죠? 만약 굳이 설명을 하자면요. 지난 그 계엄 걸렸을 때 저는 합수본부장으로 임명도 안 됐어요. 임명되기 전에 끝이 났습니다. 그런 객관적인 사실관계와 맞지도 않는 상태에서 합수본부장으로서 정치활동 금지 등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음. 저 앞뒤도 안 맞는 메모 아니에요? 근데 임명도 안 됐는데 임명 저는 됐다라는 통보를 받지 못했습니다.
그때 임명 안 되셨어요?
피고인이나 변호인께서는 일단은 검찰에서 신문하실 때는 이따 재판대 신문 다 기회 드리겠습니다.
자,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 메모 가지고 이제 오늘 또 뭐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.
예.
객관적인 사실로 저는 임명을 받지를 않았는데 임명을 받은 것을 전제로 해가지고 뭐 써 있는 메모를 갑자기 보여주면서 어이, 당신 이게 무슨 소리예요? 그럼 내가 뭐라 그럽니까? 내 마음대로 그냥 쓴 일기예요, 그냥. 그걸 뭐 어쩌라는 소리입니까? 여기서 내가 왜 저걸 설명을 해야 돼요?
본인이 작성하신 메모니까 여쭤보는 거죠.
아니, 그러니까 본인이 내가 썼는데 내가
그러니까 거짓으로 작성된 메모라고 주장하시는 건가요?
일기장을 쭉 쓰면서 내 마음대로 그냥 쓴 거예요. 그거를 내가 그때 당시에 정확한 사실관계를 써야 될 의무가 저한테 있습니까? 내가 저걸 누구한테 보고했습니까?
굳이 거짓으로 쓸 이유는 전혀 없지 않나요? 본인이 일기처럼 작성하신 메모인데 오히려 당시 상태를 반영해서 작성하신 거 아닙니까?
거짓으로가 아니라 헷갈렸을 수도 있죠. 아니에요, 검사님. 검사님. 내가 내 일기장을 쓰는데 내 일기장에다 쓰는 거는 내 마음 아니에요? 그걸 왜 검사님이 맞게 썼냐 틀렸었냐를 나한테 왜 물어보시는 거죠?
아니, 본인이 제가 아까 드렸던 질문은 여기에 써져 있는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음이 무슨 의미인지를 한번 여쭤보았습니다.
그래서 제가 답변 드렸잖아요. 합수본부장으로 임명도 안 됐다고요, 결론적으로는. 그리고 저 메모를 제가 왜 저렇게 썼는지는 기억 안 납니다.
기억나지 않으십니까?
예, 왜 기억이 안 나냐고 굳이 말씀드리냐. 제가 저도 흥분하지 않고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 메모는 누구한테 보고하는 보고서도 아니고 누구에게 공유하는 내용도 아니고 그냥 저 혼자 생각나는 대로 쓴 거예요. 그거를 뭐 더 이상, 그거 이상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죠? 저것을 내가 보고서로 써가지고 누구한테 보냈다든지 누구랑 공유했다든지 누구랑 회의를 했다든지 그러면은 이렇게 말 못하겠습니다. 나 혼자 일기장 쓰면서 난 그녀가 너무 보고 싶어 죽겠어. 그게 진짜 죽겠다는 거예요.
마치 지금 그런 식으로 제가 들려가지고 저도 답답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저거를 하나하나 word by word로 왜 시제를 현재형으로 썼니? 왜 시제를 과거형으로 썼니? 그걸 제가 여기서 왜 답변해야 됩니까? 내 일기장을 내가 왜 답변해야 돼요? 저게 실행행위가 연결돼 있습니까, 검사님?
증인은 왜 자꾸 실행이 되었는지만을 따지시는지 모르겠어요.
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.